QR코드 문제가 이번엔 특히 쟁점이 됐죠.
네.
근데 왜 선관위는 뭐 바코드를 해야 되는데 QR코드를 왜 했는가 가지고 그렇게 문제를 일으키는지 꼭 필요했던 모양이에요, 이번에.
그러니까 QR코드가 반드시 필요했던가 봐요. 왜냐하면 법의 그 공직선거법 151조 6항에 아주 명시를 해놨습니다. 바코드를 사용한다. 그것도 이제 더 가로치고 부연해서 막대 모양의 이렇게 아주 표현을 해놨습니다. 막대 모양의 바코드. 그러면 QR코드는 보시다시피 막대가 아닙니다. 2차원 바코드라고 주장을 하는데 2차원 바코드라도 뭐가 안 됩니까? 가로에 쳐 있는 막대 모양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막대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막대 모양이 안 나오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저거 이걸 처음에 봤던 게 5.9 보궐대선 때 그 사전투표소에서 봤는데요. 이렇게 이거는 컴퓨터가 인식하는 코드다. 그런데 이 코드를 떼나 안 떼나 관심 있게 봤어요. 투표함에 넣을 때까지 안내를 해주는 줄 알고. 근데 안내를 안 해요. 투표함에 넣으라는 거예요. 아주 찝찝하더라고요. 내가 기표를 했는데 뭔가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는 코드가 붙어 있다. 아마 바코드가 붙어 있어도 저는 아마 좀 기분이 언짢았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모르는 QR코드 그 당시 컴퓨터가 인식하는 코드가 붙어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 이게 도대체 뭐냐. 이제 소송을 하게 되는데 그 없어진 개표장에 나오지 않은 투표용지 문제를 거론하는데 그 인증샷 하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소송을 해야 되겠고, 그래서 소송할 때 그럼 뭘 문제 삼겠나? 법을 위반한 게 있을 것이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제 비밀투표 위반이 나오는 거죠. 그 비밀투표 위반 중에서 이 QR코드가 일단 문제가 되겠다 해서 관련 조항을 찾아보니까 바코드로 돼 있는데 QR코드를 쓴 거. 그래서 이제 소장에 제가 소장은 아니고 처음에 이게 비밀투표 침해다. 나중에 추가적으로 나온 조문들 왜 바코드를 쓰게 돼 있는데 QR코드 썼느냐 하고 이제 변론 자리에서 계속 이제 이의 제기를 한 거죠. 제가요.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점점 알아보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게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법에 자세히 보니까 네 가지가 있죠. 선거명, 선거구명, 선거관리위원회명, 그 다음에 일련번호다. 근데 숫자가 쭉 34자리가 나오는데 이거 34자리 중에 어디까지가 선거명이고 어디까지가 선거구명이고 뭐 어디까지 선거관리위원회냐 몰라서 선거관리위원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찾아가서 직원들한테 이제 담당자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12자리가 선거명, 그리고 8자리가 선거구명, 그리고 4자리가 선거관리위원회명, 7자리가 일련번호, 고유번호, 그 다음에 나머지 끝에 세 자리가 그 용지의 길이다. 이런 답을 들은 거죠.
3번이 뭐라고? 세 번째.
자, 그걸 보여드리면 이제 요거 이렇게 됩니다. 보이시죠?
선거명 12자리, 선거구명 8자리, 선거관리위원회 4자리, 투표용지 고유번호 7자리.
네. 4자리, 7자리. 네.
그럼 기본적으로 투표용지 고유번호가
자, 이번에는 5구 보궐대선이나 6.13 지방선거와 달리 용지 길이 3자리가 끝에 자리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34자리가 이제 31자리로 바뀌었어요. 이번에 변화가 좀 있습니다.
근데 투표용지 고유번호가 있다는 이야기는 기본적으로 특정인이 누구를 찍었는지를 인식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제 추론이 추정이 가능하지 않느냐. 그래서 기타 선거인을 추정할 수 있는 표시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공직선거법 146조 3항에 위반됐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투표인은 고유번호를 부여받는 거 아니에요.
네, 고유번호를 부여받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이제 통과하는 과정에서 QR코드가 이 이미지 센서 같은 것이 이걸 인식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두 가지 정보가 조합이 될 거니까
같이 조합된 그 투표용지가 그대로 스캐닝 됩니다. 이번에 그 투표지 분류기라는 전자개표기를 통과할 때 스캐너가 달려있고 그것을 이미지로 지금 갖고 있어요.
스캔. 그럼 비밀 투표에 대해서 정면으로 위반한 거 아니에요.
선관위가. 우리는 정면으로 위반됐다고 주장했고 선관위는 아니라고 주장하고 이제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인데,
아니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게 뭐 충분하게 그게 인식이 특정 개인이 어떤 정치적 성향을 갖고 있는지를 고스란히 이미지 파일로 다 보관이 될 것 같은데
선관위 주장이 참 재밌는 게 일반 국민들은 모른다. 일반 국민들이 모르면 괜찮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건 아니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관위 당신들만 알면 알아도 그게 문제다 라는 게 저의 주장이고, 제 원고로서의 주장이고, 선관위 측에서는 우리만 알고 있고 일반에게 공개 안 됐으면 괜찮은 거다. 비밀이 유지되는 거다.
당신이 국민이기 때문에 당신도 알아서는 안 되는 거지.
네. 그리고 사람이 모르고 컴퓨터가 알아도 안 된다는 게 제 입장이거든요.
예. 알아서 안 되는 거지 기본적으로.
근데 컴퓨터는 어떤 고유번호가 보시다시피 남인순에게 찍었다는 걸 알죠. 네. 특히 고유번호 28409라는 28,409번이라는 투표용지는 남인순을 투표했다라는 것을 컴퓨터는 알고 있어요. 컴퓨터가. 컴퓨터 서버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런 종류의 자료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악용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정상적인 어떤 그런 전문가에 의해서 판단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거를 그동안 문제 삼은 사람도 없었고, 또 이걸 판단해 주려고 하는 정상적인 국가기관도 없었던 상황이에요.
어쨌든
대법원에서 이거를 소위 방기하고 있었잖아요.
선거관리위원회가 기본적으로 공적기관이기 때문에 만일 이런 것이 선거라는데 반드시 필요하면은 그럼 법을 고치고 난 다음에 실행에 옮겨야 되지. 법을 고치기 이전에 그렇게 자기들 임의대로 QR코드를 그렇게 활용하는 거는 그것 자체가 뭐 내가 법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 자체가 용인하기 힘든 일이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번에 그 대수장의 그 전직 장군님이 그 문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공무원이 창의력이 높으냐. 있는 그대로만 하면 되지. 그리고 그분이 바코드 갖고도 얼마든지 31자리를 담을 수 있는데 왜 QR코드 썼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사회가 어떻게 된 건지 뭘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해야지 그거를 바코드를 써야 되는데 QR코드를 쓰면 잘못한 거 아니에요. 법을 위반한 거니까.
더구나 막대 모양을 쓰라고 돼 있는데 왜 막대 모양을 안 쓰고, QR코드는 보시다시피 이거는 정사각형의 모음입니다. 스퀘어. 막대 모양이 아니고 정사각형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바코드는 기본적으로 밑에 수치가 나오니까 일반인들이 인식할 수 있지만 이거는 뭐 이상한 그 기호처럼 보여가지고 전혀 인식을 못하지 않습니까?
정사각형을 이어붙였어요. 그것도 문제입니다. 자, 이거를 고유번호를 누군가는 알아보지 못하게 하겠다는 게 중요한 거냐, 아니면은 이 고유번호가 계속 발급되고 있는 것을 용지가 정상적으로 발급되고 있다는 것을 그 참관인이 알도록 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해요.
당연히 후자지.
QR코드로 나가면은 참관인은 눈뜬 장님이에요.
아무도 알 수 없는 거.
네, 청맹관이라고 그러죠. 네, 봐도 몰라요. 그러니까 몇 장이 발급되고 있는 것이고 중간에 비었는지 이것이 연속되고 있는 건지 참관인은 몰라요.
그러니까 참관인들이 쉽게 인식할 수 있고 유권자도 쉽게 인식할 수 있어야, 그래야 부정적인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줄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감시 기능을 아예 없애버린 거예요.
감시 기능 없앤 거네.
네, 우리 국민들이 알 수 있는 길을
그러니까 이번에 뭐 사전투표소 3,505군데에다 CCTV에다 신문지를 가리라는 거 똑같은 거네.
두지 않았어요. 네.
뭐 하자는 이야기인지 난 이해가 할 수 없네. 21세기 20년 지난 지금 시점에.
네. 우리 선거가 이렇게 치러지고 있어요. 그래도 국민들은 잘 관리되고 있을 것이다 라고 그냥 믿고 계신 거예요.
뭐
자, 그럼 이제 문제는 이렇게 QR코드가 뭐 비밀 투표를 침해했다. 왜 저렇게 막대 모양이라고 됐죠? 막대 모양. 네, 막대 모양. 안 나오나요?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도록 표시한 막대 모양의 기호를 말한다.
네, 기호. 네, 막대 모양이어야 됩니다.
바코드.
네.
바코드는 선거명.
저렇게 막대 모양이라고 명시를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어겼어요. 그리고 QR코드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도대체 왜 QR코드를 사용했을까?
QR코드의 특징은 이제 선관위 측에서 답변을 해오기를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어서 사용했답니다.
선거하는데 뭐 그렇게 많은
그러면 고작 31자리인데 담아야 될 게 31자리입니다. 지금 현재 보면 31자리 담기 위해서 왜 많은 정보를 담는 QR코드를 사용해야 되냐는 거죠. 여기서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추론이 가능한 게, 야, QR코드에는 우리가 볼 수 없는 정보가 담길 수 있구나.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하나만 더 나가겠습니다. 이번에 QR코드의 종류를 제가 알아보니까 어떤 분이 이제 제가 이런 관심을 갖고 영상을 올리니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그 덴소사 홈페이지 가봐라. 그럼 QR코드 종류가 나온다.
일본 덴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뭔가 힌트가 나오더라고요. 어떤 힌트냐? QR코드의 종류가 있는데 일반 normal QR코드가 있고요. Secure QR코드가 있습니다. Secure라는 건 보안입니다. 그러니까 QR코드 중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리더기를 읽을 수 없는 정보를 담을 수 있는 QR코드의 종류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특징이 normal QR코드와 secure QR코드가 모양이 똑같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현재 31자리를 읽어내는데 이 똑같은 모양의 QR코드에 우리가 읽을 수 없는 정보를 담는 secure QR코드를 써도 우리는 알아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정확하게 일반하고 그 다음에 영어로 뭐라고 불렀습니까?
Secure. 우리가 secure라고 하나요?
Secure.
Secure, secure. 네.
Secure, secure, security 할 때 secure.
네, secure. 네, 네. 그렇죠. 그게 이제 뭐 영국식하고 미국식하고 발음이 좀 다른 건데 제가 어떤 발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secure. S-E-C-U-R-E. 네.
그거는 기본적으로 일반인들이 인식할 수 없는 정도의 정보를 만든 사람이 마음껏 집어넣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요게 이제 바코드고 QR코드인데 요 QR코드의 모양은 똑같은데, 자, 이게 일반 QR코드입니다.
예. 예.
Normal QR코드. 이 모양인데 이렇게 네, SQRC라는 게 등장을 했다는 겁니다. 요 등장 시기가 아마도 2014년 그 무렵 전후 같아요. 왜냐면 그 article들의 그 내용들이 보통 그 즈음에 나왔더라고요. 특징이 appearance of SQRC라고 돼 있죠.
꼭 같네요.
네.
예, normal QR코드하고 똑같다.
외양이, 네, 저게 이제 저는 이제 확 와닿더라고요.
외양은 똑같지만 안에다가 집어넣는 것은 마음대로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
넣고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정보를 담은 키값을 가지고 있는 자만 열어볼 수 있는 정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저는 문제 삼는 게 저렇게 normal이 아닌 SQRC를 쓸 수 있는 여지를 갖고 있다면 저 QR코드는 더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네.
쓸 여지가 있다면 저런 종류의 QR코드가 있는데 그러면 일반 normal QR코드일지 SQRC일지 누가 알아요? SQRC를 썼을 때는 우리 국민들은 몰라요.
그래서 하나 더 알아본 게 그래서
음,
이 31자리 가지고 QR코드를 만들어 봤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모양이 똑같은 31자리 숫자, 저 2020 0415 0007 07 07 000 000 1124 011 3888이라는 31자리 숫자로 QR코드를 만들면 모양이 달라요.
음. 이렇게 나와.
그럼 이 QR코드하고 저 QR코드 지금 모양이 다르잖아요.
음,
그럼 여기는 뭔가 다른 정보를 담았을 것이다.
음.
더 담았을 것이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네, 이걸 제가 이제 이런 정보를 드렸더니 그 대수장의 그 전직 장군님이 하나를 더 알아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네.
어떤 걸 알아냈느냐? 이 QR코드의 이 보안성 있잖아요.
예.
이게 회복, 그러니까 이게 훼손됐을 때의 복원력을 표시하는 게 요 끝에 큰 박스 옆에 있는,
큰 박스에.
네네, 요걸 키울 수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게 이제 검은색으로 두 개를 이어놓게 되면 복원력이 가장 낮은 것, 한 7%.
음, 음,
그리고 저게 만약에 아래가 새까맣고 위에가 흰색이면 조금 더 복원력이 높아지고, 아예 이제 또 그다음 위에가 검은색 아래가 흰색이면 가장 이제 복원력이 높은 거고, 복원력을 높이게 되면 담을 수 있는 정보가 또 줄어든답니다.
음, 음,
그런데 여기 현재 보이는 것은 복원력이 가장 낮은 단계.
음,
이 투표용지에 사용하고 있는 이 QR코드는 그렇다면 뭐야? 정보를 더 담는다는 거죠.
음,
31자리밖에 필요하지 않은데 정보를 많이 담도록 설정해 놓은 거예요.
음. 의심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그리고 이것이 만약에 normal QR코드가 아니고 저 secure QR코드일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음,
우리 국민들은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이 QR코드를 발급한 자만 아는 정보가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음, 음.
이거를 우리가 이제 알아내야 됩니다.
통상 QR코드를 사용했던 것이 기본적으로 분류기에서 이제 인식을 이게 비례대표냐, 사전투표냐 아니냐를 인식하는 그런 기능으로 되게 사용했을 거다. 이렇게 되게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 그죠? 네. 이게 당일 투표는 빼고 사전투표만 일종의 작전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게 사전투표라는 것을 인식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전투표가 특히나 이번에 특정 정당에 높게 나왔죠.
예. 손을 뭐 많이 댔다는 게 뭐 지금도 뭐 이렇게 보면은 어떤 분들은 뭐 조작이 있냐 없냐 이렇게 하지만 사실 이렇게 통계 자료 분석이라는 것이 과학이니까 그걸 보면은 엄청난 조작이 있었던 거거든요. 사전투표에서는 뭐 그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지 않습니까? 숫자가 남긴 거니까.
일단 QR코드는 그래서 이게 법적으로 비밀투표 침해 위반이냐 아니냐 문제로 해서 결국엔 이렇게 이 QR코드를 발행한 자만, 컴퓨터만 알고 있는 정보, 담길 수도 있는 여지가 있는 QR코드를 썼다는 거. 이거 우리 국민들 무관심하게 그냥 놔두면 이게 아마 부정선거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될 것 같은데.
뭐 이게 기본적으로 이분들이 QR코드가 뭐 어떠니 저떠니 하더라도 형식적인 그런 요건을 전혀 못 갖춘 거 아니에요.
네.
현행법이 규정한 대로 그렇게 안 했잖아요.
네.
근데 뭐 왜 그렇게 이렇게 당당한지 모르겠어요.
뭔가 이용 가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QR코드만이 가지고 있는 이용 가치.
근데 어떻게 공직에 있는 사람들이, 특히나 그 공직자들은 민감하잖아요. 감사원 감사에 대해서 민감하고 어떤 틀을 벗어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는데,
네. 더구나 제가 2017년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예.
네? 소송의 대상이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 법대로 다시 QR코드로 바코드로 돌아왔어야죠. 소송의 대상이 됐으면 야, 이거 뭔가 소송이 걸리는 거구나. 그러면은 QR코드 대신에 얼마든지 31자리 표현할 수 있는 바코드를 쓸 수도 있는데 왜 QR코드를 고집하느냐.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터지게 되면은 우리는 그 원인을 추적해 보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따르면은 QR코드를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건 특별한 이유가 있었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봤기 때문에 법을 위반하면서까지 리스크를 감당하면서까지 QR코드를 썼겠죠.
결국에는 이번에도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소송을 제기했는데 거기에서 또 이번에 QR코드가 문제가 되겠죠. 이거를 누가 자초했습니까? 선관위가 자초한 거예요.
뭐 다른데 뭐 어떻게 말해 도리가 없네요.
네. 그런데 여기에 뭔가 이제 이 선거의 문제에 뭐 핵심 키가 있는 거로 저는
뭐가 있겠네요. 예.
조만간 이제 그 이제 베일이 벗겨지지 않겠나 저는 보고 있습니다.
숨기기가 힘들지 않겠습니까? 왜 그런가 하니까 지금은 뭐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다 정보를 제공하니까.
그래서 아무리 이제 발행자만 알고 있다고 해도 그 키값이 풀리지 않겠나 저는 보는 거죠. 아니면 내부 제보자가 있거나, 네.
제보되어 있구나.
그래서 뭘 담았다, 그걸 어떻게 활용했다 하는 거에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거를 선관위가 우리 국민들에게 다 공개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것이 SQRC가 전혀 아니다 라고 뭐 확증을 해주든가, 네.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번에도 참 희한한 거는 국민에게 봉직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럼 그 국민들이 의심을 가지거나 궁금해하면 이야기를 해야죠. 어떻게 한 명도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하는지. <laughs>
이야기를 안 하는 정도가 아니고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의문 제기하면 형사 고발이 돼요. 저 두 건을 당했어요.
이제 이렇게 유튜브 방송에서 선거 얘기, 부정선거 얘기만 하면 고발이 들어오는 거예요. 저 이번에 송파개표소에서 이의 신청 거론했다고 개표 간섭 방해죄를 적용해서 또 고발도 들어왔어요. 당연히 봉인지에 문양이 나타나고 서명이 이상하고 이러면은 이거는 확인해 봐야 된다, 내지는 무효로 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국민들이 할 수 있는데 그거를 개표 간섭, 개표 방해다 이렇게 죄를 씌워요.
당연히 할 수 있죠.
봉인지 문양 나타나는 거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봉인지 문양 나타나는 거 참 기가 막힌 것들이 있습니다.
예.
네, 이거 보십시오. 이게 정상적으로 본투표함에 붙어있는 봉인지인데 개표 직전의 봉인지입니다.
이제,
모양이. 문양이 나타났습니다.
찢어 뜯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뜯었다 붙이는 적이죠, 완전히.
예, 뜯었다는 거죠.
자, 이 정도 되면 당연히 개표 참관인들이 어떻게 되냐. 이거는 정상적인 투표함이라고 볼 수가 없다. 이거는 개표를 중단하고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보자 해야 되는 게 정상적인 개표 과정이죠. 근데 그런 거를 확인해보자고 하면 개표방해다, 개표 간섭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분위기가 그렇지 않대요. 그냥 되게 묻어서 그냥 빨리빨리 통과시키는 그런 분위기랍니다.
네. 그러니까 봉인지를 뗐다 다시 붙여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제재를 받지 않는 거죠.